1953년 겨울이었어요. 그해 한국의 땅은 더 이상 하얀 눈이 아니라 회색의 연기와 피로 덮여 있었죠. 하늘은 조용했지만 땅속에서는 아직도 비명이 울리고 있었어요. 전쟁의 끝이 다가오고 있었어요. 지친 군인들, 사라진 희망들, 그리고 무너져가는 야전 병원. 그 병원 안에는 젊은 간호사 한 명이 있었어요. 이름은 은희. 20살 조금 넘은 나이였지만 그의 손에는 피가 묻어 있었고 마음에는 따뜻함이 남아 있었죠. 그날 병원은 너무 조용했어요. 철제 침대가 흔들리고 붕대들은 이미 피로 물들어 있었죠. 은희는 밤새도록 쉴 틈 없이 일했어요. 환자 한 명 한 명의 손을 잡으며 말했죠. 괜찮아요. 조금만 더 버텨요. 그런데 밖에서 갑자기 포성이 들렸어요. 순간 하늘이 번쩍하더니 병원 천장이 무너졌어요. 다른 간호사들은 도망쳤지만 은희는 남았어요. 아직 여기에 있어요. 아직 사람이 남아있어요. 무너진 잔해 속에서 희미한 목소리가 들렸어요. 누나, 물 줘. 젊은 군인이었어요. 얼굴은 피투성이었고 팔은 타버렸죠. 은희는 손에 남은 마지막 물 한 모금을 떠서 그의 입술에 살짝 흘려보냈어요. 그 순간 두 사람의 눈이 마주쳤어요. 그 눈빛 속엔 공포도 원망도 없었어요. 그저 인간의 따뜻함만이 있었죠. 잠시 후 또다시 포성이 울렸어요. 병원은 완전히 무너져 내렸어요. 은희는 마지막 남은 군인들을 하나씩 밖으로 옮겼어요. 하지만 한 명이 남았어요. 아직 살아 있었지만 혼자서는 움직일 수 없었어요. 밖은 눈보라가 몰아치고 있었어요. 은희는 그를 업고 걸었어요. 눈밭을 한 걸음, 한 걸음. 숨은 희미해지고 몸은 떨렸지만 멈추지 않았어요. 조금만 더, 조금만 더 가요. 그녀의 발자국 뒤에는 빨간 자국이 남았어요. 하얀 눈 위에 피가 번지듯 선명한 붉은 선 하나. 드디어 멀리 언덕 너머로 안전지대가 보였어요. 하지만 은희는 더 이상 걸을 힘이 없었어요. 무릎을 꿇고 주저앉았죠. 그녀는 주머니에서 하얀 붕대를 꺼냈어요.
자신의 팔에 감고 그 끝을 군인의 팔에 묶었어요. 우리 같이 살아야 해요. 그 순간 구름 사이로 햇빛이 비쳤어요. 하얀 눈 위에 붉은 선이 반짝였어요. 마치 생명이 아직 남아있다는 듯이. 며칠 후 구조대가 그곳에 도착했어요. 눈 속에서 두 사람을 발견했죠. 한 명은 젊은 군인이었고 그의 팔에는 아직도 하얀 붕대가 묶여 있었어요. 그리고 그 옆엔 조용히 누워있는 은희가 있었죠. 그녀의 얼굴엔 고요한 미소가 남아 있었어요. 전쟁은 모든 것을 빼앗을 수 있지만 인간의 마음까지는 빼앗지 못한다.